네, 어, 정말 이십 대답게 어, 패기가 정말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어, 지금부터 이공사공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반갑습니다. 이종호 서귀포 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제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제주특별자치도와 주식회사 비와이엔 블랙야크 간의 지속가능한 고품질 자원순환
Air, which we can't survive in. Heights that we can't reach. Temperature.
영상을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자, 그럼 투명 페트병 고품질 자원순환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 체결을 위해서 투명 페트병 분리 배출에 적극 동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협약 체결을 기념하는 사진 촬영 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자, 함께 예, 악수를 또 나눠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업이 살고요, 제주가 살아갈 수 있는, 네, 고맙습니다.
지사 오영훈입니다. 아, 이곳 컨벤션 센터까지 와주신 제주도민 여러분, 아, 빗속을 뚫고 이 자리에 모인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 저도 아까 들어오는데 밖에서 우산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비를 어디서 많이 왔는지 한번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주시에서 많이 왔는지 서귀포시에서 많이 왔는지 묻고 싶은데요. 자, 서귀포시에서 오신 분 함성 한번 질러주십시오. 서귀포시. 네.
와!
어, 이종호 시장님 소리 아까 확인하셨겠죠? 네. 자, 다음은 제주시에서 오신 분 함성 한번 들려주십시오.
어, 어, 네, 제가 평가를 하지 않음과 함께 플라스틱 제로 운동을 함께 해보자 이렇게 결의한 게 엊그제 같은데, 어, 그리고 지난 이월에는 이백여 분의 추진위원들이 모여서 행사를 아, 조그맣게 치러냈는데 오늘은 천오백 명이 넘는 우리 도민들께서 이렇게 어, 플라스틱 제로 운동에 동참해 주시기 위해서 이 결의대회 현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아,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 강태선 회장님 블랙야크, 아까 봤는데 블랙야크가 그린야크로 바뀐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린야크를 지향하는 했습니다. 지속가능한 고품질 자연, 자원순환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협약이었는데요. 이제 우리 수거를 해서 원사를 만들어내고 또 새로운 고기능성 제품을 만드는 옷을 만들어서 또 우리가 입게 되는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물론 플라스틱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기는 힘든 시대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플라스틱 배출을 절반으로 이천사십 년까지 나가겠다는 이런 원칙을 지켜가는 것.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인해서 우리 자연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플라스틱 제로 운동입니다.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플라스틱 제로 운동을 통해서 자연과 함께 우리 제주도민이 더불어 살아가는 곳이다. 여러분께서 주인된 의식을 가지고 우리 청정 제주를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에게까지 끝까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청정 제주를 위한 노력.
들이 함께하는 가운데 탈플라스틱 실천 범도민 결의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소중한 자리를 특별 강연을 해주실 홍수열 자원순환사회 경제연구소장님, 그리고 특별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의회에서도 송창권 환경도시위원장님, 그리고 입니다. 아까 지사님께서 좋은 말씀을 주셨는데 작년에 이곳에서 플러스 포럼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오영 만들어서 도전과 힘을 모아가고 있고요. 또 그 자리에서 제가 범도민 운동을 반드시 전개해야 된다. 설령 선거운동 조직을 만든 기구를 만들고 오늘 또 발대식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의회 역시 환경과 관련해서는 모든 의원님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하고 있다는 플라스틱 제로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제주가 되길 기원드리면서 의회 역시 저를 비롯해서 모든 의원님들이 보다 더 적극적으로
어, 함께하신 우리 오영훈 지사님, 예, 김경학 의장님, 예, 그리고 예, 강병삼.